수련회 가는 거 다 귀찮고 여행 약속도 다 잡혔고. 야, 안준엽, 어떻게 생각하셔?
전 이게 위조나 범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저 내년에 이 수련회 꼭 갈 거거든요.
그건 엄연한 범죄입니다.
오, 준엽아, 넌 계획이 다 있구나.
과연 그럴까요?
이 학년 최고령자 안준엽 군이 수련회 대신 여행을 가려 합니다.
참으로 시의적절하다.
이천십구 년 유예담 감독의 새로운 교회 희비극 수련회충.
이래도 안 간다고?